사실은 내가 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어. 음 하고 싶은 말. 그때 기억 안 난다고 했던 말. 다 거짓말이야. 왜? 그때 있잖아. 내가 소리 취해서 필링 끊겼다고 했던 그날. 내가 나한테 좋아한다고 친구로서가 아니라 여자로 좋아한다고 말했던 날. 그날 내가 필링 끊겨서 아무것도 기억 안 난다고 했잖아. 그래도 지금까지 아무렇지 않은 척둘다 해왔고. 근데 사실, 그때 필름 하나도 안 끊겼어. 너무 생생히 기억나가지고, 너한테 무슨 말 해줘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열심히 찾아봤어. 인터넷으로 뒤져보기도 하고, 이런 비슷한 영화도 많이 보고. 근데 이런 거 보면 볼수록, 성별이 뭐가 중요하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나도 너가 좋고, 너랑 있으면 행복하고, 네가 다른 사람 만나면 신경 쓰이고, 네가 아프면 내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너무 아프고, 이렇게 좋아하는데 성별이 뭐가 중요하겠어? 그동안 느끼고 내가 내린 결. 정이야. 그때 대답하지 못하고 취해서 집에 갔던 내가 늦음악하게 너한테 답변해주는 거야. 나도 네가 좋아. 친구로서가 아니라 다른 의미로서. 네가 좋아. 네가 내네 거였으면 좋겠고 또 내가 네 거였으면 좋겠어. 다른 사람이랑 비슷한 그런 관계 말고 서로 특별한 관계였으면 좋겠어. 모른 척해서 미안. 기억 안 나는 척해서 미안해. 근데 나도 이런 게 처음 있는 일이라 그래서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어. 그래서 더 신중했던 것도 있고, 알다시피 그동안 나 이성이랑만 만나봤지, 동성이랑은 만나본 적 없잖아. 근데 중요한 건 성별이 아니더라고. 그냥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거, 그거 하나면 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 선택하려고, 아니, 네가 다시 날 선택해 줬으면 좋겠어. 지금 내 고백을 네가 다음날 술 마셔서 필름이 끊겼다고 말해도 감당할 수 있어. 사실은 아니, 감당 못할 것 같아. 이미 내 마음이 너무 커져버려서. 요즘 네 생각밖에 안 나더라고. 그래서 오늘 불렀어. 할말 있어서. 천천히 대답해줘도 좋아. 아니, 그러지 말고 그냥 이번 주 안에 말해주지 않을래? 천천히 대답해주다가는 내 심장이 쪼그라들어서 <laughs> 죽을 수도 있을 것만 같아. 초조하게 너무 오래 기다리고 싶지는 않아. 그렇다고 너랑 연을 끊는 것도 원치 않고 네가 다시 기회를 준다면 나도 너랑 진지하게 만나고 싶어. 용기 없어서 도망친 날 다시 받아줄래?